그래서 당연히 구입자 입장에서는 기분 나쁘잖아요. 사과 단 한마디도 없고 이게 3주나 걸린다는 거에 대해서, 그리고 안내도 없었고. 안녕하세요, 소판돈입니다. 제가 이틀 전에 락앤롤 롱텀 리뷰를 한번 올렸었잖아요. 근데 그때 제 예상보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주문을 해주셔갖고 배송이 하루 이틀 좀 늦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께 일일이 전화를 해갖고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하루 이틀 늦어질 거다라고 이렇게 안내를 드렸어요. 근데 그 배송지연 사과 전화를 받으시는 분들이 오히려 하루 이틀 늦어지는데 이렇게 전화까지 줘서 너무 고맙다, 괜찮으니까 천천히 보내도 된다, 영상 너무 재미있게 보고 있다, 전부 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제가 몸둘 바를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이분들이랑 이렇게 통화하다 보니까 얘기가 길어진 경우가 있어요. 이분이 예전에 경험담을 이야기해 주셨는데 온라인으로 아이쇼핑을 하다 보니까 너무 마음에 드는 자전거 저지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주문을 하고 이제 그냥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게 일주일이 지나도 2주일이 지나도 물건이 도착을 할 생각을 안 했대요. 그래서 기다리다 못해서 주문한 쇼핑몰에 전화를 했는데 전화도 너무 안 되더래요. 받지를 않는다고. 그래서 계속 시도를 하다가 한 이틀 만에 연결이 됐는데 해당 쇼핑몰에서 하는 말이, 아, 그 제품 재고가 떨어져 갖고 지금 입고가 되는데 한 일주일 정도 걸릴 것 같다, 그러니까 좀 더 기다리셔라, 이런 안내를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당연히 구입자 입장에서는 기분 나쁘잖아요. 사과 단 한마디도 없고 이게 3주나 걸린다는 거에 대해서, 그리고 안내도 없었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따지니까 오히려 기분 나쁘다듯이 아, 그러면 환불해 드릴게요 하고 그냥 환불 처리하고 기분만 나쁘게 쇼핑을 마감하셨다고 합니다. 저도 자전거 쪽은 아니지만 이런 비슷한 경험들이 좀 있었어요. 제가 경험도 있고, 그리고 저도 지금 온라인 판매를 하고 있다 보니까 이제는 이렇게 안 좋은 경우들은 어떻게 거르게 되는데요. 제가 오늘 그 안 좋은 경우를 거르는 팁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자, 앞서 얘기했던 이 안 좋은 경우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거의 대부분이 플랫폼이 없는 개인 쇼핑몰이라는 거예요. 보통 이런 개인 쇼핑몰 같은 경우는 불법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어디서 제재를 가할 수가 없어요. 보통 소비자원에 신고를 해도 거기서 권고를 할 뿐이지 강제적으로 뭘 집행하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딱히 제재가 없는 거야. 근데 반면에 11번가, 네이버 스토어팜, 지마켓 이런 플랫폼 안에서 판매자로서 장사를 하시는 분들은 이런 배송지연이나 불친절 응대 같은 경우 플랫폼 자체 CS 센터에 신고를 하게 되면은 판매자들이 클레임을 먹게 됩니다. 그리고 그 클레임들이 계속 쌓이다 보면은 이 판매자는 퇴출되게 돼요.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개인 쇼핑몰보다는 플랫폼 안에서 장사하는 판매자들은 플랫폼의 눈치를 보고 클레임으로 인한 페널티 때문에 배송이나 고객 응대에 아무래도 더 적극적일 수밖에 없어요. 물론 플랫폼 안에 있느냐 아니면 개인 쇼핑몰에 있느냐 이런 거를 다 떠나서 내가 온라인상에 올려놓은 물건을 누군가 구입해 줬다면은 굉장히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최대한 성심성의를 다해서 응대를 해야 되는 게 정상적인 겁니다. 개인 쇼핑몰에 있다고 해서 응대를 대충하고, 플랫폼 안에 있다고 해서 플랫폼 눈치 보면서 응대를 열심히 하고 이런 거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근데 현실은 또 그렇지 않다 보니까 저도 이러한 팁을 우리 시청자 형님 동생들한테 드리고 있는데 이거 자체도 굉장히 좀 내용이 씁쓸하네요. 아무튼 이런 불친절한 응대나 배송 지연을 조금이라도 피하시는 부분은 아무래도 좀 플랫폼 안에 있는 판매자들한테 구입을 하시는 게 좀 좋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문제가 생겨도 판매자가 아닌 플랫폼 CS 센터에 전화를 해서 클레임을 접수를 하면은 이 CS 센터에서 판매자한테 권고가 가고 그거를 제대로 이행이 안 될 때는 아무래도 페널티를 부여하게 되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내가 내 돈 내고 굳이 판매자랑 실랑이를 할 필요도 없고 괜히 스트레스 받을 필요도 없다는 부분이죠. 자, 그래서 최종 결론, 온라인 쇼핑할 때 내 정신건강을 위해서는 되도록이면은 11번가나 스토어팜 혹은 지마켓, 옥션 이런 플랫폼 내에 있는 판매자들한테 구입을 하는 것이 좋다. 그리고 만약에 문제가 생겼을 때 해당 플랫폼 CS 센터에 전화를 해서 클레임을 접수하면은 빠르게 진행이 되더라. 요 정도가 되겠습니다. 시청하는 우리 형님 동생분들의 평화로운 온라인 쇼핑이 되길 기원하는 소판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